목이랑 어깨가 아파서 불편하신가요? 목 어깨 운동은 이것들만 따라 하시면 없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목과 어깨의 긴장을 없애주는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목 어깨의 통증은요, 굉장히 많습니다. 질환만 해도 여러 가지 질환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오늘 할 내용은요, 목 어깨가 약해질 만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 요새 어린이만 나쁜 게 아니라 젊은 사람뿐 아니라 노인들까지 안 좋은 게 핸드폰도 많이 보고 책도 많이 보고 PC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목이 자꾸 앞으로 나가면서 문제가 생겨서 통증이 있을 때 치료하는 방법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앞으로 나갑니다 할 때 오늘은 딱 세 가지를 알아볼 건데요. 중요한 내용만 얘기하고 넘어가자면, 승모근이라는 근육, 어깨 으쓱할 때 쓰는 이 부분만 승모근이라고 생각하시는데 등 뒤에까지 승모근이 넘어가 있습니다. 승모근은 상부, 중부, 하부 승모근이라 그래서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 이 세 가지의 근육들이 다 목의 가동성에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승모근에 대한 운동과 스트레칭만 잘 해줘도 굉장히 목 어깨에 많은 통증을 없애줄 수 있는데요. 상부 승모근부터 이야기를 해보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승모근 왼쪽부터 한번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 왼쪽에 승모근을 스트레칭 할 때는 왼쪽 어깨를 고정시켜 줘야 됩니다. 오른쪽 팔로 왼쪽 어깨를 잡아줄 건데 뒤로 넘겨서 왼쪽 팔을 붙잡아요. 이렇게 붙잡은 상태에서 팔이 고정이 됐으면 왼팔을 무릎 위에 얹어 놓습니다. 그럼 완전히 고정이 되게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목을 오른쪽을 쳐다봅니다. 벌써 느낌 오시죠? <laughs> 이 상태에서 숙이는 것까지 하는 겁니다. 쭉 숙여주시면 정확하게 승모근에 자극이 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8초 정도 지속을 할 겁니다. 다시 천천히 앞에를 보시면 되고요. 선생님, 저는 측굴만 해도 너무 아팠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측굴만 하셔도 돼요. 최대한 사용하는 게 측굴과 굴곡 동작을 시행하는 것인데 가능한 정도까지만 시행을 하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같이 한번 해보죠. 똑같이 왼손을 뒤로 해서 오른쪽 팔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팔을 무릎 위에 얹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왼쪽을 보시고 그 상태에서 숙여줍니다. 6, 7, 8, 8초 동안 한 뒤에 다시 제자리로 천천히 돌아오시면 됩니다. 상부 승모근도 양쪽이 다를 수 있습니다. 왼쪽은 안 아픈데 오른쪽이 아파요 하시는 분들은 치료가 필요한 것일 수 있으니 치료로 오셔도 되고, 양쪽을 자꾸 번갈아 시행하시면서 모양을 맞춰봐도 괜찮습니다. 중부 승모근은 스트레칭의 개념보다는 강화에 대한 개념이 더 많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한 가지 알려드릴 건데 어렵지 않아요. 의자에 완전히 기댄 상태에서요, 팔을 90도로 둡니다. 이때 주의하실 건 어깨가 올라가면 안 돼요. 팔만 슥 올라가는 겁니다. 그 상태로 그냥 계시면 됩니다. 20초 정도 있어 볼 겁니다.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시죠.
팔이 아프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생각보다 날개 죽지 안쪽에 느낌이 온다 그러면 정상인 겁니다. 팔꿈치가 정확하게 팔의 바깥쪽에 라인 선상을 따라서 쭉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게, 너무 앞으로 너무 뒤로도 갈 필요 없습니다. 정확하게 옆으로 올라오도록만 자세를 취하시면 되는데요. 이 동작을 했을 때 느낌이 어디에 오시면 딱 맞냐면 날개 죽지의 안쪽, 우리가 견갑골이라고 부르는 것의 내측면이 중부승모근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자극이 되면 정상입니다. 하부 승모근을 강화시키는 방법은 V자를 하면 됩니다. 팔 만세에서 V자 해보신 적 있으시죠? 원래는 엎드려서 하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은 앉아서도 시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V자로 서 있는 상태에서 앞뒤로 조금씩 움직일 겁니다. 앞뒤로 조금씩 움직이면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어깨에 문제가 있는 거고, 앞뒤로 움직이면서 날개 죽지 안쪽 약간 밑에가 자극이 되는데요 라는 느낌이 오면 정상입니다. 보통 10회에서 20회 사이를 시행하게 되는데 처음부터 따라해 보시죠. 저희는 딱 10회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자에서 한 번, 두 번, 약간 뒤로 넘어간다는 느낌이 있으셔야 됩니다. 등에 힘이 들어가면 정확하게 시행을 하고 계시는 거고요. 쭉, 하나, 둘, 셋, 쭉 뺐습니다. 10회 어떠세요? 생각보다 팔도 아프고 등이 아픈 느낌도 있을 건데 등에 자극이 가는 느낌이 하부 승모근이 자극되는 느낌입니다. 하부 승모근이나 중부 승모근, 목 어깨가 아파야 할 때 등도 아파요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등을 스트레칭하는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지금 의자에서 생활 많이 하시잖아요. 먼저 오른쪽 등을 기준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등 근육을 늘려주려면 팔을 고정시켜야 됩니다. 오른팔 손바닥 보여주시는 쪽으로, 그리고 살짝 당겨줍니다. 오른쪽 팔이 고정됩니다. 오른쪽 팔을 왼쪽 무릎에다가 쭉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은 상태에서 고개를 왼쪽으로 쭉 돌려주면 등 쪽에 있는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능형근이라는 근육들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인데 굉장히 시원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제자리로 돌아오고요. 반대쪽도 10초 정도 시행할 겁니다. 팔을 그냥 놓으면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반드시 팔을 뒤로 당겨줘서 고정을 시킨 뒤에 팔꿈치가 오른쪽 무릎 바깥쪽 좀 가도록 놓은 다음 상체를 쭉 숙여주면서 오른쪽을 쳐다봅니다. 느낌 오시죠? 저도 이렇게 시원한지 몰랐네요. 많이 긴장이 되어 있나 봅니다. 10초 정도 시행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알아볼 스트레칭은요, 견갑거근 스트레칭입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선생님 저는 여기서부터 뒤에까지 아파요, 하늘 볼 때 아픕니다, 숙일 때도 아파요 하실 때 치료를 하면서 이 부분 스트레칭도 하시라고 저희가 안내를 하고 있는데요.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기준으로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오른손 대추혈이라는 데 손을 댈 건데요. 목 한가운데 튀어나온 뼈가 있습니다. 손바닥을 탁 얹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왼쪽을 쳐다보고 숙여줍니다.
숙이면 선생님 저 왼쪽이 아픈데요는 문제가 있으신 거예요. 오른쪽에 목이랑 등으로 이어지는 쪽이 쭉 당기는 느낌이 있으면 정상적으로 느낌이 나는 겁니다. 8초 정도 시행을 하게 될 거고요. 저희는 반대쪽을 해보면서 8초를 해보겠습니다. 왼쪽이니까 어떻게 하죠? 왼손을 손바닥에 대시고 오른쪽 쳐다보고 그 상태에서 숙여줍니다. 8초. 그렇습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되게 시원하다고 느낄 게 아까 뻗어서 등 늘려주는 거, 그리고 오른쪽 잡고 왼쪽 쳐다보세요 하는 거에서 느낄 텐데, 꼭 기억하실 거 반드시 고정을 해줘야 되는 거, 손을 들러주시고 왼쪽 회전, 그 다음에 숙이는 동작 순서대로 하셔야 됩니다. 숙인 다음 회전하시려고 하면 어렵거든요. 회전을 먼저 하고 숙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한 번씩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을 번갈아 가면서 시행해 보도록 하죠. 먼저 왼쪽 위쪽 승모근, 상부 승모근이라는 거, 오른손으로 왼쪽 팔 잡으시고 팔 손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 상태에서 측굴 옆으로 숙여주는 동작을 취합니다. 8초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천천히 팔 푸시면 되고요. 중부승모근이니까 팔 들어서 어깨를 들지 않고 팔만 드는 동작으로 20초 정도 버티시자 그랬죠. 이 동작을 혼자서 하기 어려우면 벽에 완전히 기대고 서서 목이랑 등이 붙인 채로 시행을 하시면 훨씬 정확하게 할 수 있으니까 어려우신 분들은 그렇게 시행을 하시면 되고요. 등이 조금씩 뻐근합니다 라고 하면 정상적으로 잘 시행되고 있는 겁니다. 다음 하부 승모근 하는 방법, V자 만드는 거였죠. V자. 팔이 귀 옆으로 오도록 모양을 잡아주고 그 상태에서 앞으로 그리고 뒤로 들어주는 동작을 반복을 하는 겁니다. 저희 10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이때 등 쪽에 명확하게 당기는 느낌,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있으면 되고요. 선생님 저는 앉아서 이 동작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라고 하시면 엎드린 상태에서 지금 요대로 시행을 하시면 됩니다. 엎드려서 하시는 게 원래 더 수월한 동작이기 때문에 어려우신 분들은 엎드려서 시행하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팔을 들 때 뒤로만 쭉 넘어가는 게 아니라 날개죽지 쪽이 모인다는 느낌에 가깝게 들어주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그 다음 스트레칭이었죠. 팔을 기억나세요? 오른쪽 기준에서는 오른팔 손바닥 상대방 보이게 해주고 손끝을 눌러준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무릎의 바깥쪽에 가도록, 그 다음에 왼쪽을 쳐다봐주면 됩니다. 8초 정도 시행합니다.
여덟. 좋습니다. 마지막 동작, 왼손으로 등 뒤에 대추혈 잡아주고요. 오른쪽 회전한 상태에서 숙여주는 겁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스트레칭을 할 때는 반드시 천천히, 시행했던 것들에 거꾸로 천천히 움직여서 돌아오시면 됩니다. 회전한 다음에 숙였으면 숙인 거를 풀고 회전이 돌아오는 식으로 스트레칭을 하시면 되고, 이때 왁 이렇게 돌아오시면 삐끗할 수 있기 때문에 동작 신경 써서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목 어깨가 아플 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운동, 그리고 승모근 특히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아보았습니다. 목 어깨가 아프신 분들이 많은 이유는 자세가 좋지 않기 때문이 많고 어깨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이 많습니다. 이 운동 자주 시행하셔서 목 어깨 아프지 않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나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